오늘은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드리기 위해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최근 북한군이 러시아의 요청으로 우크라이나 전쟁에 본격적으로 투입되고 있는데요. 이에 대해 평양티비에 따르면 지금 상황은 그야말로 생지옥 그 자체입니다. 지금 우크라이나에 파병된 북한군 병사들 뒤에는 사살부대라는 끔찍한 존재가 따라붙고 있습니다. 탈영을 막기 위해 북한 인민군 보위국에서 이 사살부대를 운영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도망을 시도하는 병사들은 아예 현장에서 처형된다고 하니 정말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처참한 상황입니다. 지금 북한군이 직면한 최대 위기는 병사들이 집단 탈영을 할 가능성인데요. 열 명, 백 명, 나아가 천 명 단위의 탈영이 발생한다면 김정은 정권의 붕괴로 이어질 수 있다고 전문가들은 보고 있습니다. 실제로 지뢰를 밟고 목숨을 잃은 사례도 속속 보고되고 있으며 병사들 대다수가 남한으로 도망가고 싶어하는 것이 그 이유입니다. 북한군 병사들이 남쪽으로 도망가고 싶어하는 이유 중 하나는 남한의 밝고 반짝거리는 하늘을 바라보면서 평소에 접한 한류 문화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늘 남한의 발전된 모습과 자유를 동경하고 있어 조금의 틈이라도 보이면 탈출을 시도하고 싶어 한다는데요. 그야말로 모든 병사들의 머릿속엔 탈북 생각이 가득하다고 합니다. 이번에 투입된 북한군은 대부분 산악지형에 특화된 군인들입니다. 우크라이나의 광활한 벌판에서는 전혀 맞지 않는 전술을 들고 왔으니 그야말로 무방비 상태로 싸우는 셈입니다. 이미 우크라이나군은 북한군의 움직임을 레이더로 다 파악하고 있어 북한군이 어디로 이동하든 발각되어 처참한 사상자가 발생할 수밖에 없다고 합니다. 도망치면 뒤에서 쏜다. 북한군 뒤에는 사살부대가 포진해 있으며 탈출을 시도할 경우 현장에서 바로 처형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병사들을 강제로 붙들어두고 있는데 그야말로 아비규환이라는 말이 떠오르지 않나요?